어, 에베소 일 장 오늘은 일 절에서 이 절까지를 한번 볼 것인데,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말씀해요. 바울은 하나님의 뜻으로 사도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정말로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가 이렇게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A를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B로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끊임없이 고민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 A일까 B일까 고민을 열심히 해도 하나님께서 도무지 답을 내려주시지 않습니다. A다. 하나님 갑자기 현몽하셔가지고 꿈에 나타나서 너 고민하지? A야 이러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근데 정해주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그렇게 하시지 아니하고 A인지 B인지 계속해서 우리에게 고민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시는 것이죠. 사도 바울에게 있었던 하나님의 뜻은 사도 바울이 사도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바도가 바울이 사울, 사, 사, 사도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 사도가 되는 하나님의 뜻을 한번 그 사, 사도 하나님께 죄송합니다. <laughs> 사도가 되는 이 하나님의 뜻을 바울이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를 사건을 한번 돌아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이 바울은 다메섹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러 가던 중이었습니다. 근데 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그리고 사울의 반응을 보게 되어지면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라고 말하게 됩니다. 땅에 엎드려지는 것이었죠. 낮아졌다, 머리를 낮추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바울은 머리를 낮출 필요가 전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날 때부터 로마인이었죠. 그리고 가장 높은 학식의 교육을 받았던 사람이었죠. 그리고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누구에게도 머리를 낮출 이유가 없었던 것이고, 뭐 엎드려질 필요가 없었던 것이고, 마음을 낮추는 이유가 전혀 없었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바울을 만나고 나서 처음으로 하시는 말씀이 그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기 전에 땅에 엎드려지게 하시는 것이죠. 빛을 비추게 하셔서 땅에 엎드려져서 그 사울의 마음이 가장 낮아지도록 예수님께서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 번 더 읽어볼 건데 누가복음 십구 장 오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삭개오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만나죠. 삭개오를 만나고 나서 처음 하시는 말씀이 그곳에서 속히 내려오라.
원래 자세히 보면요, 한번 띄워주세요. 자세히 보면은 문맥이 조금 이상합니다. 원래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야겠으니 내려오라 라고 하는 것이 문맥상 정, 정, 정확합니다. 맞는 말인데 반대로 말씀하신 거죠. 일단 내려오라. 일단 먼저 내려와라. 그 다음에 내가 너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삭개오는 키가 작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삭개오는 그 전에 보았을 때에 자기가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싶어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동족을 팔아넘기고 동족을 배반하고 세리가 되어서 높은 곳으로 끊임없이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나무가 삭개오의 상황을 보여주는 것이죠. 계속해서 삭개오는 나무에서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아지고 높아져서 다른 사람들이 밑에서 자기를 우러러보도록 계속해서 올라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시는 말씀은 거기서 뭔가를 해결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내려오라. 속히 내려오라. 일단은 내려와야 한다. 내 마음이 낮아지지 않고는 더 이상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마음이 먼저 낮아지고 내가 먼저 내려와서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먼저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나무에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혼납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만약에 결혼을 안 하셨다면 누구한테 혼납니까? 엄마한테 혼납니다. 결혼을 하셨다면 누구한테 혼납니까? 아내에게 혼납니다. 어찌됐든지 간에 나무에 올라가면 혼납니다. 왜 혼나나요? 위험하기 때문이죠. 나무가 낮은 곳에 있을 때는 조금 올라가도 그렇게 위험하지 않습니다. 근데 높은 곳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나무는 더 많이 흔들립니다. 더 많이 불안하고요. 더 많이 위험해지고요. 더 많이 흔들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사, 삭개오에게 가장 먼저 하시는 말씀은 내려오라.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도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면은 사도 바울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의 뜻은 사도, 사도 바울이 낮아지는 것이었고, 삭개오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뜻은 삭개오가 내려오는 것이었고, 우리에게 주어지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이 낮아지는 것이죠. 낮아지지 않고는 도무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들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가장 먼저 낮아져서 상한 심령이 되게 되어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준비가 되었을 때에 그때부터 하나님의 뜻은 우리 삶 가운데 움직이기 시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 성도는 원래 이스라엘을 말하는 지칭하는 단어였습니다. 거룩한 백성들, 성별된 백성들, 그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이 구별하신 백성들, 이 에베소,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 이스라엘을 말하는 사람들이었는데 이 에베소에 있는 유대인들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에베소 교회에 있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성도다라고 하는 것이죠.
상당히 원래 말이 안 맞는 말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을 가리켜서 성도다라고 말해야 되는 것인데, 이스라엘을 가리켜서 성도다라고 하는 것인데, 에베소 교회를 가리켜서 성도다, 너희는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이다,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다, 하나님의 아주 독특한 사람들이다, 하나님의 성별하셔서 구별하셔서 이 자리에 있게 하신 사람들이다 라고 에베소 사람들을 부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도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에베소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성별하여 주신, 구별하여 주시는 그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은 지금 에베소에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아가고 있고 부산 땅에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이 지역에서 우리가 발을 붙이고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 우리 지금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성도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곳은 이 땅이고 발을 붙이고 살아가고 있는 곳은 이 땅이지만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속하여 있는 곳은 이 땅에 속하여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백성, 새 이스라엘로 우리가 속하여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이 시대 때 에베소 교회 사람들이 이것을 들었으면은 정말로 이해가 되지 않는 말이었을 겁니다. 나는 에베소 사람인데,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인데 왜 우리를 성도라고 부를까라고 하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는 것은 너희는 에베소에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이 땅에서 살아가고 이 땅에서 발을 붙이고 살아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 에베소가 사실 엄청나게 대단한 동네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찾아가게 되었을 때에 크다 아데미 사람의 에베소여를 이 두 시간 동안 막 소리쳤던 동네였어요. 그렇게 쉽게 갈 수 없는 동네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세상적인 동네였습니다. 세상이다라고 했을 때 그것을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동네 중에 하나가 바로 에베소였습니다. 유흥과 향락과 돈에 물들어 있던 동네였던 나라, 죄송합니다. <laughs> 나라였던 것이죠. 근데 그 도시 가운데 살고 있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별로 대단한 것 같지도 않고 자기 스스로서 어떠한 높음도 보여지지 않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은 너희는 에베소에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에베소 백성이기 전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이 땅에 속한, 이 땅의 시민으로 살아가기 이전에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이다, 시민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원래 이 신실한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만 어울리는 말입니다. 변함이 없고 신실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근데 하나님밖에 없는, 하나님께만 통하는 이 단어를 우리에게 적용시키는 것이죠. 근데 그 적용시키는 방법이 무엇이냐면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라고 말합니다. 오늘 제목이, 제가 제목을 짜느라고 항상 고민을 되게 많이 합니다. 제가 일주일 내내 고민 제일 많이 하는 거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찬양하러 와서 멘트 뭐 할까? <laughs> 얼마나 고민을, 평화 이제 주제가 이렇게 먼저 이제 가거든요. 저희 콘티를 미리 드리는데 콘티를 미리 드려서 주제가 하나 둘 셋 넷 나오게 나오게 되면은 저는 그 주제를 가지고 뭘 고민하냐면은 멘트 뭐 하지? 가서 <laughs> 어떻게 찬양을 시작을 할까? 이것을 엄청나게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고라니 만난 얘기 말씀을 드렸잖아요. 고민을 하다가 고라니가 나타난 거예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저 얘기 해야지. <laughs> 와우, 고라니가 나타났네 하면서 저 얘기 해야지 이렇게 <laughs> 오게 되었었는데, 고민을 막 하다가 무엇을 입을까 고민하는 당신에게 어떻게든 이제 멋있게 있어 보이게 <laughs> 지어보고 싶어서 설교를 잘 못하지만 제목이라도 멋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고 더 이상 잊어버리지 않도록 제목이 딱 접목되도록 고민 고민하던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을 입을까 고민하는 당신에게, 오늘의 가장 큰 주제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떠납니다. 하나님 먹지 말라고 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하나님 앞을 떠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부르세요. 창세기 삼 장 구 절 우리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 말은 참 안타까운 말이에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안 부르셔도 사실 하나님께 갈 수 있었던 존재였습니다. 근데 이때부터 하나님이 부르셔야지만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상태였던 것이죠. 아담을 부르시고 네가 어디에 있느냐. 부르시고 나니까 이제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를 따먹고 지금 하나님을 배반하였습니다 라고 하는 내용들이 쭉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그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지어서 입히십니다. 하나님은 창세기를 잘 보면은 사람과 관련된 일에는 직접적으로 막 일을 하세요. 사람을 창조하실 때 흙을 빚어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가죽옷을 직접 지어서 아담과 하와에게 주시는 것이죠. 짐승을 죽여서 가죽옷을 입혀 놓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용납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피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그 죄가 잠깐 가리워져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지어서 입히신 것은 예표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짐승을 찢어서 너에게 옷을 입혀 주었지만은 나중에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을 십자가에서 찢어서 너에게 거룩한 옷을 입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연합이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 신랑과 신부, 포도나무와 가지, 여러 가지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 여러 가지 막 관계들이 있게 되지만은 오늘 우리가 한번 살펴볼 것은 그리스도의 옷 입게 되어지는 것, 그리스도로 옷 입은 그 사건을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표현하게 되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하는 것인데, 아담은 자기 신부의 죄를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책임을 전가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저 여자가 주어서 내가 먹었습니다 라고 표현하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자기 신부의 죄를 용납하시고 그 죄를 책임지시고 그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은 혼인잔치 비유가 나타납니다. 임금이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에 사람들을 막 부르죠. 사람들이 뭐 이래서 못 오고 저래서 못 오고 막 이유를 대면서 안 옵니다. 그러니까 임금이 다시 부르는 것이죠. 너희는 아무에게 나가서 막 사람들을 다 데리고 와서 여기 자리를 채워라 라고 하는 거죠. 막 이렇게 데려오는 거예요. 데려오니까 근데 데려온 사람들 중에서 어떤 사람들을 내쫓아 버리냐면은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들을 내쫓아 버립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오라고 해놓고 오라고 해놓고 오고 나니까 예복 안 입었다고 막 내쫓아 버리는 거죠. 근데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예복을 입은 사람은 예복을 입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 용납될 수 있지만 예복을 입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용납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는 옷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용납될 수가 없는, 나아갈 수가 없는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부르시니까 뭔가를 입고 갑니다. 무엇을 입습니까? 무화과로 치마를 만들어서, 무화과 나뭇잎으로 치마를 만들어서 가는 것이죠. 치마는 가장 만들기 쉬운 옷입니다. 뭐라도 입고 가는 거죠. 예복이 아닌 뭐라도 입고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가 않습니다. 예복을 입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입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 우리가 이 땅에서 복음이 얼마나 많이 선포되어져 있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다 복음을 들었을 거예요. 아마 이 땅에서, 우리나라에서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않은 사람은 많이 없을 겁니다. 한 번씩은 다 들어본 사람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이 다 택함을 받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 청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저만의 이유로 예복을 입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부르심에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그 청함을 받고 나서 다시 택함을 받아서 이 자리에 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 그 말이 무엇이냐면은 우리는 예복을 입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옷을 우리가 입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교회에 오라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전도의 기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이 자리는 다 한정되어져 있습니다. 청함을 받았다고 해서 누구나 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자리에 지금 앉아서 예배하고 있는 것은 우리는 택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 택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고 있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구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육 절입니다. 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하나님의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것이다. 그리스도로 옷 입고 있는 이 사람을, 한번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된 사람을 이제 다른 어떤 것도 그것을 이제 떨어지게 하지 못한다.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용납된 사람들이다. 청함을 받고 다시 한 번 더 택함을 받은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것은 바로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질 수가 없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아버지다라고 부를 수가 있는 것이죠. 그전에는 하나님을 절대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합니다. 아버지라고 불러라 라고 해도 부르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 왜 우리 아버지입니까? 라고 하는 것인데, 그리스도 예수로 옷 입고 난 이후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다. 하나님 그리고 우리 아버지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생각할 때에 너무나도 전지전능하시고 너무나도 높으시고 위대하시고 세상을 창조하시고 범접할 수 없고 우리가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는 그 높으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이때 주라고 하는 표현은 신에게 사용하는 말이었습니다. 구약시대 때는 여호와 하나님을 부를 때 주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신약시대 때 오게 되면은 누구를 주라고 부르냐면은 로마 황제를 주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인사드렸습니다. 로마 사람들의 인사는 가이사는 우리의 주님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그 시대 인사였습니다. 가이사를 주다라고 부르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그렇게 부르고 있는 것이 너무나도 익숙해져 있었던 에베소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가이사를 주라 부르고 있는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만 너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성도가 되어졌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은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너희는 가이사를 주로 부르며 살아가는 이 세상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주를 부르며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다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의 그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실 때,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을 아버지다라고 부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말씀 한번 정리할 것인데 마지막 말에 이렇게 말합니다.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은혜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생각하신 그게 바로 은혜입니다. 뭔지 표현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은혜다라고 했을 때 은혜가 뭐 뭔지는 알겠는데 뭔가 표현하기가, 은혜는 거저 주시는 거고 여러 가지 말이 있지만은 뭔가 바로 표현이 안 되는 것이 은혜죠. 설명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펴보면요, 얼마나 설명하기 어려운 것이 많습니까? 나는 지금 왜 이 모양으로 살아가고, 나는 왜 지금 이 상황 가운데 살아가야 되고, 나는 이 모양 이 상황 가운데서 내가 얻을 것은 무엇이고, 나는 왜 수많은 것을 잃고만 살아가는 것 같고, 시간은 지체되고 얻는 것은 없는 것 같은 이 상황들 가운데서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허무할까라고 생각하게 되어지는, 내 인생을 도무지 설명할 수가 없는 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말은 설명하기 어려운 내 인생을 하나님으로 설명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으로 설명되게 하시겠다. 반대로 평강은 무엇일까요? 평강은 무엇인지 설명하기는 되게 편합니다. 하나님 앞에 평화를 누리고 안식을 누리는 그 모든 평강. 근데 평강은 무엇이 어렵냐면은 살아내기가 힘들어요. 우리가 오늘 부르지 않았습니까? 평화 평화로다 열심히 불렀지만은 실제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 보면은 평화는 그렇게 살아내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평화가 없어요. 월화수목 금토 지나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정신 차리고 보면은 내 삶에 왜 이렇게 평화가 없지? 나는 왜 이렇게 바쁘지? 나는 일상 가운데서 왜 이렇게 힘이 들지? 제가 오늘 이번 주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 이렇게 바쁜 현대인들은 도대체 경건 생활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받았어요. 저한테 어떻게 하십니까? 제가 쉽게 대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뭐 편하게 얘기하면은 뭐 잠 자지 말고 기도하세요. 뭐 하기 편하겠죠. 근데 그렇게 하는 게 대답이 아니었기 때문에 되게 고민이 많이 되었던 질문이었습니다. 평화가 찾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평화는 살아내기 어려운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설명하기 어려운 우리의 삶을 하나님으로 설명되게 하시겠다. 살아내기 어려운 우리의 삶을 하나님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하시겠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말로 설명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평강이다라고 하는 말로 살아내지도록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은혜와 평강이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관통하는 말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내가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용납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자각하고 있을 때, 끊임없이 기억하고 있을 때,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내 삶이 내 뜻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철두철미하신 하나님의 뜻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있을 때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이 날마다 은혜로 설명되고 평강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유를 찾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낙망하고 낙심할 때가 많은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순간 가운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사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이 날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선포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